안녕하세요. 한국한의약진흥원에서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정수빈 김성은입니다. 여름과 한의학에 대한 전문적인 내용을 전달해드리고자 저희가 한양대학교 에리카 약학대학의 김철영 교수님을 모셔봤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김철영 교수님과의 인터뷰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 한양대 약대 근무하고 있는 김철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하는 일은 전공 핵심 과목인 생약학 과목과 그리고 전공 심화 과목인 한약 제제학 과목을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약도 약국에서 사면 대부분 일반 의약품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탕제로 끓인 거를 제외하고는 약국에서도 한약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많고, 한의원을 가면 대부분 한약을 주시니까 그런 것들을 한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약국에서도 일반 의약품으로서도 한약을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삼지구엽초 뭐 이런 것이 있거든요. 예전에 정력제로 쓰였던 걔 풀을 보면 정말 삼지 가지가 세 개, 구엽, 잎이 아홉 개 똑같이 생겼어요. 황금이라는 식물이 있는데 얘는 이름이 속썩은 풀이에요. 뿌리가 열어보면은 썩은 것처럼 생겨 있어요. 맥문동은 아파트 같은데 화단 같은데 많이 심어놔가지고 보라색 꽃 피는 거 있어요.
인터뷰 후 저희는 교수님과 함께 약초원에 방문했습니다. 약초원에는 한약재로 많이 쓰인다는 삼지구엽초와 황금이라 불리는 속썩은 풀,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맥문동까지. 이외에도 여러 꽃과 풀, 다양한 나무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한의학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름과 한의학에 대한 김철영 교수님과의 인터뷰 영상 잘 보셨나요? 건강관리가 필수인 요즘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